자, 백석문화대학교 안경광학과 박창헌 교수입니다. 자, 7주차 양안시 검사 및 실습 진행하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양안시 이상을 이제 조금 더 심층적으로 분류를 해보자 해서 쭉 이렇게 나눠봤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표로 정리를 해봤는데 <clears throat> 맨 위에 먼저 볼게요. 사위는 측정되는 프리즘을 기준으로 처방하는 것이 아니라 굴절 이상의 교정, AC per AB, PRC, NRC의 외안근 힘, 그리고 폭주근점, 조절근점, 원거리 사위, 근거리 사위, 그리고 내안근의 힘들, PRA, NRA, 그리고 조절 용이성, 얼마나 이제 빠르게 수축했다 이완했다 수축했다 이완했다, 이걸 좀 퀄리티가 좀 좋은지 판단하는 조절 용이성 등으로 종합적으로 이제 보고 접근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설명이 됐는데, 그래서 여러 가지 이 상태와 이제 데이터의 그 검사 결과 값을 봐가면서 종합적으로 접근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쭉 이제 봤던 부분들 제가 이렇게 vergence 폭, 뭐 조절 용이성, 입체시 조절력, 양안 용이성, 뭐 그리고 이제 AC per AB, 폭주근점 등등 해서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출력을 해서 여러분들 항상 이제 보고 좀 눈에 익숙하게끔, 그리고 좀 이제 보면은 이해가 충분히 갈 겁니다. 그래서 잘 정리하시길 바라고요. 자, 실무에서 지금까지 우리가 굉장히 좀 방대한 양을 복합적으로 배우고 얼굴도 대면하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온라인으로 이제 요 사이버로 일방적으로 또 이야기하다 보니까 또 힘들 수도 있는데, 따라오면서 힘들 수도 있는데, 자, 정말 실무에 우리가 가서 졸업하고 이제 안경사가 돼서 딱 요 7가지만 잘 기억을 하자. 피로감, 안정 피로에 관련된 부분은 요 7가지 잘 고려해서 우리가 머릿속에 암기해 놓고, 그리고 이제 그 누구를 만나더라도 잘 이제 처방할 때 한번 생각을 해보고 움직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7가지만 정말 꼭 잘 기억을 하자는 부분이고, 요 페이지에서 지금 하나, 둘, 세 개 나와 있는데, 문진에서 일단 증상을 최대한 세세하게 자세하게 물어보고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환자의 나이와 적응력을 고려해야 되고요. 일반적인 피로 이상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아요. 양안시 이상, 그러니까 안근에 안구를 붙들고 있는 그 내안근, 외안근의 문제라고 하면 그 문제로서 야기되는 피로감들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호소하는 그 피로감보다 굉장히 훨씬 더 그 이상을 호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뭐 양안시 처방을 하든 무슨 처방을 하든 이제 안경의 도수, 프리즘, 어떤 이 광학적인 어떤 처방에 들어가게 되면은 40대 이상에서는 정말 조심해야 돼요. 적응의 문제가 있습니다. 40대 이상, 우리가 10대, 20대, 30대까지도 사실 뭐 도수를 변화주고 프리즘 처방을 하고 했을 때 굉장히 적응력이 빠르고 이제 큰 문제가 없어요. 자연스럽게 적응이 되는데 40대 이상에서는 자각 증상을 내가 해결을 하려다가 오히려 이 적응이 안 돼서 위화감 생기고 어지러움 생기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오는 피로감이 더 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잘 따져보셔야 돼요. 아셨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AR 수치하고 최종 도수 비교를 해보자. 이거는 제가 굉장히 2주차, 3주차 뭐 그때쯤에 이야기를 드렸는데 AR 수치에서 벌써 이상이 있으면은 조금 비정상적인 값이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그 AR 수치하고 최종 도수를 비교를 해보자는 것이고, 세 번째, 교정 도수 검사하고 나서 구안경을 좀 체크를 해보자라는 거. 가장 기본은 올바른 굴절 이상 교정이고요. 구안경으로 유발되는 사위도 있어요. 그거는 제가 뒤에 이제 제가 과거에 연구했던 그 논문 하나 첨부해 놨는데 한번 관심 있으면 한번 봐보시고, 어쨌든 결론은 안경으로 사위가 유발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요 세 가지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 보고 넘어갈게요. 과거에 진행했던 연구 중에 하나인데 간단히 얘기할게요. 근시 안경에서 유발되는 프리즘 상관성 보고자 한다. 그래서 근업을 했을 때, 그러니까 PD가 바뀌었을 때 우안 좌안에 유발되는 프리즘이 각각 뭐뭐뭐뭐이다. 그래서 총 유발 프리즘은 뭐 0.8 프리즘이다. 이건데 우리가 조제 가공이 잘못돼서 잘못된 안경을 쓰는 것도 사실 이와 같은 프리즘 유발 효과가 있어요. 내가 그래서 그 얘기하려고 요거를 이제 불러드린 건데, 우리가 가공을 해서 잘못된 안경을 쓰게 되면은 광학 중심점을 지나지 않은 우리 시선에서 이제 뭐 base in이 유발되든 베이스 아웃이 유발되든 유발 프리즘이 분명히 생깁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려고 이제 요 논문을 이제 첨부해 놨어요. 보고 싶은 친구들은 또 보시고.
자, 우리가 그래서 이론 수업을 이렇게 쭉 진행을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이제 대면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렇게 이제 이론 수업을 쭉 봤고요. 그것을 토대로 해서 아까 제가 이제 실무적인 부분을 쭉 처음부터 끝까지 문진에서 물어보고 쭉 이제 AR 수치 나온 것, 그리고 이제 기존에 이제 쓰고 있는 안경, 그리고 이제 MR 쭉 진행을 해서 자각식 굴절 검사를 했을 때 이제 그 도수 교정하는 법부터 해가지고 그거 마치고 나서 양안시 검사, 이제 사위 검사, 그리고 이제 PRC, NRC, NRA, PRA까지 그 검사들 쭉 진행을 해봤어요. 영상 이제 잘 보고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 따라서 이제 해주면 되고요. 실무 검안 진행됐을 때 하나하나 따져보면은, 자, 문진, 제가 아까 이제 물어봤죠. 자극 증상을. 특별히 어떤 자극 증상이 있는지 좀 세세하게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본인이 이제 어떤 안구 피로도, 안정 피로가 이제 계속해서 있었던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게 남들도 다 있겠거니 뭐 별로 크게 이제 뭐 나의 특이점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판단하고 그냥 쉽게 넘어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세세하게 하루에 공부를 뭐 하루에 독서를 몇 분 이상 했을 때 이제 그렇게 뭐 두 개로 보이고 흐려 보이는 증상이 있는지 좀 세세하게 물어볼 필요가 있어요. 그건 이제 본인들 이제 레퍼토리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물어보시면 되는데, 하여튼 기본적으로 최소 뭐 20분, 30분 요 정도밖에 이제 근거리 작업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나는 이 자극 증상이 있어가지고 집중하기 좀 힘들다. 그러면 뭔가 눈에 초점 맞추는 게, 눈에 시선을 맞추는 게, 시선을 맞추고 이제 계속해서 근거리에서 시 작업을 하는 것 자체에 뭔가 문제가 있겠거니 하고 이제 좀 물어보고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안경 바뀔 때마다 어떤 그런 적응력이 떨어지는 친구들 같은 경우도 양안시 이상이 있을 확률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나이, 그리고 이제 뭐 기타 뭐 다른 것, 뭐 버스에 탔을 때 뭐 울렁거리는 게 있는지, 뭐 남의 차에 탔을 때, 조수석에 탔을 때, 뒤에 탔을 때 조금 뭐 오심 구토가 있는지, 뭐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유추해 볼 수 있는 그런 양안시 이상의 증상들이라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AR 수치하고 최종 도수의 차이가 굉장히 갭이 크다. AR 수치 나온 거하고 최종 도수 간의 이 갭이 굉장히 크다 그러면은 어떤 걸로 그냥 생각을 하시면 된다고? 거의 이제 외사위안으로 보시면 돼요.
이 갭 자체가 작다. 내사위 쪽으로 보시면 돼요. 거의 그렇습니다. 거의 이제 분석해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그냥 보통 뭐 3단계, 4단계 정도 차이 나는, 그러니까 AR에서 수치가 뭐 350, 300 정도 나왔는데 최종 도수가 뭐 350 나왔다, 375 나왔다. 그냥 이상적인 거지. 한 2단계, 3단계 정도 그 정도 차이 날 수 있어요. 근데 뭐 5단계, 6단계 이상 차이 난다 그러면은 이거 약간 좀 밸런스가 맞지 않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거 왜 그러냐면은 특히 외사위 같은 경우 차이가 큰 이유 자체가 생각해 보면은, 자, AR 기기를 내가 들여다보고 있어요. 그러면은 한눈 한눈 이렇게 검사를 할 때, 자, 깜빡깜빡, 자, 측정합니다 하고서 측정을 하잖아요. 측정을 할 때 내가 눈을 감았다가 뜨면서 순간적으로 외사위는 뭐 한다 그랬어요? 폭주한다 그랬죠. 눈을 정렬 상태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정의 상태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폭주해요. 폭주하면서 거기에 또 조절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 짧은 순간에. 그래서 내가 AR 수치 딱 찍어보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어떻게 되겠어요? 폭주에 의해서 조절과 축동이 자극되는 협동한 반사 운동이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이제 그게 같이 일어나기 때문에 외사위 같은 경우는 클 수밖에 없어. 이 수치 자체가 크게 오차가 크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도수 자체가 AR 수치에서. 그래서 그렇고, 내사위 같은 경우는 반대 케이스잖아요. 계산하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폭주 자극하고 조절 자극하고 이거하고 반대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거의 이제 AR 기기에서 체크를 했을 때 거의 비슷하게 나오거나 똑같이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AR만 가지고 내가 분석을 해봐도 충분히 어느 정도 좀 예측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교정 도수 검사하고 나서 구안경, 기존에 쓰고 온 안경 체크를 해보셔야 돼. 왜냐하면 내가 이 친구 체크를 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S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S 뭐 300, S 200 뭐 이 정도 나왔다고 칩시다. 교정 도수 검사해가지고 이렇게 나오고 뭐 PD는 63mm야. 근데 쓰고 온 안경이 구안경이 잘 나오나 이게? 300 마이너스 200인데 PD가 다른 거. PD가 예를 들어서 뭐 60mm로 이렇게 제작이 된 거야. 그 PD에서 벌써 4mm가 차이가 나죠. 요거를 한 1년 이상, 뭐 1년 반 이상 썼대요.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성인 1년에 한 번씩 검사하고서 렌즈에 이상이 있거나 뭐 도수 변화가 있으면 교체를 하고, 학생들 같은 경우는 6개월에 한 번 정도를 권장을 합니다. 근데 벌써 이렇게 PD가 이렇게 차이가 나게 되면은 어떻게 돼? 이거 내가 뭐가 발생한다고 얘기했어요? 내가 이제 조제가공 시간에도 쭉 얘기를 드렸었는데, 이렇게 마이너스 렌즈에서 원래 가공돼야 되는 이 64mm로 가공되지가 않고 PD가 달라질 리는 없잖아요. 그쵸? 이 사람의 PD가 일정이 64면 64인 상태에서, 성인은 64인 상태에서 변화될 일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64로 제작이 돼야 되는데 60으로 제작이 된 거야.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오목 렌즈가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내 눈이 내 눈보다 작게 가공이 된 거기 때문에, 자, 내 눈이 지나가는 시선이 광학 중심점하고 비교했을 때 귀 쪽에 가 있죠. 자, 우측도 그렇고 좌측도 마찬가지로 내 눈의 시선이 이 안경의 광학 중심점보다 바깥쪽에 위치하는 베이스 아웃 현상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베이스 아웃 영향에 이제 끼치게 되는 거예요. 내가 그때 이렇게 외우라고 한 거 혹시 기억나나요? 요거 아직도 기억하고 있으면은 그 친구는 진짜 모범생이다. 이렇게 해서 외우더라 그랬죠? 이해가 잘 안 되고 좀 외우는 것 자체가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우리 지금 현대사회가 굉장히 개인주의화 되고 있다. 나만 아는 개인주의화 되고 있다. 뭐 이러면서 내가 이야기를 했어요. Base in의 영향을 받으면, base in의 영향을 받으면 계산 부담을 갖게 되고요. 계산을 계속 해야 되는 계산 부담을 가지게 되고, 이는 내사위를 유발한다. 그래서 내 개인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라고 이야기를 제가 드렸는데, 방금처럼 PD가 짧아지는 경우는 마이너스 렌즈에서 PD가 이렇게 짧게 가공된 잘못된 안경을 쓰는 경우는 뭐가 유발되는 거야? 거꾸로 base out 아까 발생한다 그랬죠? Base out 발생되니까 이거는 외사위를 유발하는 거예요. 요거의 자세한 설명은 제가 또 드릴게요. 시간 관계상 일단 이렇게 기억을 해두세요. 만나서 또 자세하게 얘기를 드릴 테니까. 프리즘 얘기하고 이러다 보면 금방 한 2, 30분 동안. 자, PD가 이렇게 짧게 잘못 가공된 안경을 쓰게 되면은 외사위 유발돼요. 그렇기 때문에 교정도수 검사하고 나서 지금 현재 상태 이 친구 확인하고 나서 기존에 쓰고 온 안경을 꼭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어떤 사위가 유발됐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아셨죠? 잠깐 끊고 갈게요.